미용적으로 무언가 손대고 싶다라고 하면은 26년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적으로 손실보다는 이득이 더 있을 거다라고 얘기는 해요. 이제 26년도에 무언가 하나 잡고 갈 수 있고 쥐고 갈 수 있는 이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화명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도 이어서 이제 2026년 병오년 운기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은 어떤 띠 좀 준비해 주셨을까요, 선생님?
자, 오늘은 양띠 갈게요.
양띠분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양띠분들 자체가 이제 2025년부터 삼재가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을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이 삼재 자체가 지금 좀 어떻게 넘어가고 있나요, 선생님?
음. 지금 보통 대체적으로 25년도에 들어있는 삼재로 생각했을 때 양띠들은 그닥 나쁘지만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경기가 안 좋은 게 더 큰 타격이었지 본인들 삼재로 인해서 타격을 많이 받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지. 삼재 때문에 타격을 많이 받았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그렇다.
음, 음,
경기가 안 좋았던 것 뿐이지. 근데 25년도에서 26년도 들어오는 이 노을삼재 같은 경우에는 그닥 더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히려 작년, 재작년, 이제 우리가 이제 25년, 24년 이렇게 돌아보면 25년도에도 나쁘지 않았는데 26년에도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26년에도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보통 삼재들이 3년을 겪으면서 거의 이제 2년 차에 들어있는 노을삼재를 보면 그딱 많이 타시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삼재치고 작년에는 경기가 안 좋았던 것 뿐이지 25년도에는 경기가 안 좋았던 것 뿐이지 삼재로 인해서 타격을 많이 받는 수준도 크지 않았고 올해 26년에 병오년에도 그닥 나쁘지만은 않다. 잘 그래도 흘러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보셨을 때는 새해 양띠분들 운기 자체는 그러면은 나쁘진 않은 느낌인가요?
나쁘지는 않죠. 왜냐면 경기 회복만 따라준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은 양띠들은 올해 이제 3년에 들어와 있는 삼재 중에는 올해 어떻게 기회를 조금 얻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노을 삼재 보통 뭐 변화수들을 많이 이제 가지고 가는 경우도 꽤 있는데 올해는 나쁘지 않다?
음,
그리고 지고 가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얘기는 해요. 그러니까 26년 병오년에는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금전은 소나기에 잡고 있고 그 대신 인간의 풍파는 겪을 수 있다라고 나와요.
음,
26년에 우리가 보통은 한 해를 이제 얘기를 할 때 보면 제일 중요하게 메인 히든을 갖는 게 보통 금전이잖아요. 금전적으로 보면 병오년에는 나쁘지만은 않다. 하지만 인간의 풍파는 겪을 것이다 라고 얘기는 해요.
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중심이 이제 재물로 많이 쏠려 있기 때문에 뭐 인간의 풍파는 어느 정도 겪고 가도 뭐 그닥 그렇게 타격이 있을까라는 생각?
음,
사람마다 이제 조금 기준치는 다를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26년에는 금전적으로는 나쁘지만은 않다. 딱히 좋기보다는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유지하고 끌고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작년 이제 25년도 삼재에서 26년도 삼재 이렇게 딱 꺾어지면서 무언가 모르게 변화수들이 조금 생기는 게 조금 있어요. 나쁘지 않게 흘러가니까 이거는 한 번쯤 이 누 삼재에 내가 무언가 이제 작년에 되게 힘들었으니까 올해 무언가 할 수 있을까? 회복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반전의 기회는 한 번쯤 온다. 연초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새해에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사람에 대한 부분 말고는 또 없나요?
이 병오년에는 조금 20대에 계신 양띠들 분들을 보면 손댈 일들이 조금 있다라는 거는 이제 본인들이 뭔가 가꾸고 싶거나 고치고 싶거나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약간 손대는 일들이 들어온다. 근데 해도 무방하다.
음,
무방하다. 그래서 무언가 조금 미용적으로 무언가 손대고 싶다라고 하면은 26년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0대에 들어 계신 양띠분들, 40대에 들어 계신 양띠분들은 금전적으로 손실보다는 이득이 더 있을 거다라고 얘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제 재작년, 작년, 재작년을 보면 그닥 나쁘지만은 않은데도 불구하고 경기상으로 우리가 경제상으로 이렇게 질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았다라고 하지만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25년도보다는 26년도가 더 낫다라고 볼 수 있어요. 금전적인 부분으로. 근데 40대에 계신 이제 우리 양띠분들은 몸에 시술을 하거나 수술을 하거나 칼댈 일이 조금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대체적으로 양띠가 금전적으로는 그래도 삼재치고 나쁘지 않고 무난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작년에 25년도에 벌지 못했던 거 그래도 올해는 조금 멘징은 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부분이 많네요.
그쵸. 경기도 그만큼 살아나야 되는 거니까 살아나야지. 살아날 거야. 25년도까지, 5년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26년도까지 힘들면 되겠어? 경제적으로 반전은 있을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 양띠분들 살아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25년도에 비해서 26년도에 살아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기대를 해봐도, 어,
괜찮아요. 왜냐면 반등이라는 거는 이제 주식에서 반등을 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반전에 어느 정도 끌고 가는 힘에 그 작년에 뭐 갖지 못했던 이런 부분들, 보였는데도 지지 못하고 갖지 못했던 부분들을 26년에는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25년도보다 26년도가 훨씬 더 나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양띠분들의 새해 운기 알아봤는데 저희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모두가 똑같진 않잖아요, 선생님.
아, 그럼요.
나이대도 다르고 또 살아온 삶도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개별 상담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양띠분들에게 선생님 연말이니까 또 연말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25년도 완전 지금 하반기에 우리가 얘기하는 완전 하반기는 음력으로 12월 때쯤, 11월 때쯤, 12월 때쯤 이때를 완전 얘기를 하는 건데, 이 11월에서 12월 넘어가는 시즌 음력이에요. 그리고 12월에서 딱 1월 넘어가는 이 시즌, 이렇게 생각하면 음력 11월에서 12월 넘어가는 시즌, 양력으로 12월에서 1월 넘어가는 이 시즌에 분명히 잡고 갈 게 있을 거예요. 이거를 놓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기회라고 생각해가지고 한 번쯤은 무언가, 그러니까 이제 26년도에 무언가 하나 잡고 갈 수 있고 쥐고 갈 수 있는 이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선생님.
안녕!
수고하셨습니다.